주방저울 그냥 싼 거 샀다가 금방 고장나서 버린 적 있으신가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겁니다. 물청소도 가능한 방수 저울부터 평생 쓰는 튼튼한 제품까지 어떤 제품을 사야 후회 없을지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구매팁 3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주방저울 고르실 때는 먼저 일반 요리용 1kg인지 대용량 5kg인지 확인하셔야 하고, 베이킹이나 커피용이라면 0.1g 단위 정밀도인지 보셔야 하며, 그릇 무게를 빼주는 0점 기능이 있는지까지 확인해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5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5위는 시샘 에코 주방 저울입니다. 5,000원이라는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초저렴이 제품입니다. 건전지가 필요 없는 아날로그 방식이라 유지비가 안 들고 디자인이 레트로해서 주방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좋습니다. 다만 눈금을 직접 읽어야 해서 디지털보다는 정밀함이 조금 떨어진다는 점 감안하셔야 합니다. 4위는 카스 방수형 중량저울 30kg입니다. 13만 5천원대 가격으로 식당이나 공장에서 쓰는 전문가용입니다. 물청소가 가능한 완벽 방수 설계에 30kg까지 잴 수 있는 괴물 같은 용량을 자랑합니다. 내구성은 최고지만 가정용으로 쓰기에는 부피가 크고 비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3위는 홈플래닛 커피저울입니다. 12,000원대 가성비 제품으로 0.1g 단위까지 측정되는 정밀 저울입니다. 타이머 기능이 있어서 핸드드립 커피 내릴 때 정말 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합니다. 다만 최대 측정 무게가 2kg이라 아주 무거운 냄비는 못 올린다는 점 알아두셔야 합니다. 2위는 카스 디지털 주방 저울입니다. 36,000원대 가격에 5kg까지 잴 수 있는 넉넉한 용량을 갖췄습니다. 상판이 스테인리스라 김치 국물이 묻어도 쓱 닦으면 되고 위생적입니다. 저울 명가 카스 제품답게 반응 속도가 빠르고 정확해서 요리할 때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 대망의 1위는 카스 주방용 저울입니다. 수많은 실사용 리뷰가 증명하는 국민 저울입니다. 19,000원이라는 합리적인 가격에 전용 계량 그릇까지 포함된 해자 구성입니다. 1g 단위로 정확하게 측정되고 사용법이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게 쓸 수 있는 단점을 찾기 어려운 최고의 주방 저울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